일주 왔네?
어, 오셨어요?
상무님! 이건 부당해고잖아요.
야, 정말 미안한데 너 그냥 희망퇴직하면 안 되겠냐?
야, 이 야!
코딱지만한 고시원에서 몽테크리스토 백작처럼 십삼 년을 버텼어. 난 매일 눈 뜰 때마다 쪽팔리다. 꺼지라고! 꺼지라고!
아, 몸 좋은 거 봐. 너 운동 꽤나 했나 보다.
남잔 자고로 요게 커야 대접하는 거야.
황대가 시절 어디라.
미칠 것 같아.
아유, 그만 좀 해. 나이 살 먹어가지고 무슨 고추 자랑이야.
아유, 창피해서 뭘, 뭘 그렇게 놀래? 우리 또래 마냥 행복한 놈이 누가 있겠냐.